유대인 Jerusalem 귀환을 위하여 기도하라. 이사야 49장 22절 말씀. 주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라. 내가 문나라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민족들을 향하여 나의 기치를 세울 것이라. 그들이 네 아들들을 품에 안고 네 딸들을 어깨에 메고 올 것이며. 아멘. 스가랴 8장 5절에서 8절 말씀. 그 성읍 거리에 동남과 동녀가 가득하여 거기서 장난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일이 그날에 남은 백성의 눈에는 기이하려니와 내 눈에 어찌 기이하겠느냐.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내 백성을 동방에서부터 서방에서부터 구원하여 내고 인도하여다가 Jerusalem 가운데 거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성실과 정의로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기도 제목 1번 알리야 대로가 열리고 알리야 물결이 더 크게 일어나도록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2025년 새해는 해외 유태인 알리야가 쉽게 이루어지도록 귀환법이 개정되게 하시옵소서. 유태인이면 누구나 이스라엘로 들어오고 시민권을 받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믿는 유태인에 대한 차별도 제거되게 하시옵소서. 이스라엘의 갈릴리와 네게브 지방에는 의사가 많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이에 이스라엘 이민국은 약 5년에 걸쳐 유태인 의사 5,000명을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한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2024년에 세계 각국의 유태인 의사 519명이 이스라엘로 이주했다고 발표했으며 2025년에는 수백 명의 의사들이 이스라엘로 이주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또 약 575명의 의사와 기타 의료 전문가들 중 일부는 2025년 초에 이스라엘에 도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2024년에 약 600명의 의사가 다양한 곳에서 치료했으며 이들 중 일부는 아직 이민하지는 않았지만 이미 이스라엘에 수년 동안 거주하고 있다고 합니다. 많은 의사들이 이스라엘로 돌아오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전 세계적으로 심각한 반유태주의가 하나님이 유태인들을 고토로 부르시는 휘파람 소리임을 깨닫고 지난 2000년 동안 열방에 사로잡혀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토 이스라엘로 모두 돌아오게 하시옵소서. 키비는 5785년 한 해 동안 어려운 유태인 알리야를 위해 3억 원 모금을 합니다. 많은 성도들이 참여하도록 인도해 주셔서 유태인 알리야에 큰 힘이 되게 하시옵소서.
유대인 알리야 기관인 케렌 하예소드를 축복해 주시고 재정을 크게 부어 주시옵소서. 2025년에는 더 많은 알리야 인파를 섬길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2번 미국과 캐나다 600만 유태인 알리야가 미국과 캐나다 성도들의 협력으로 이루어지도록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미국과 캐나다에 거주하는 600만 유태인들 알리야를 위해 이 지역 교회와 성도들이 협력하여 기도와 재정으로 섬기도록 역사해 주시고 알리야 협력 기구가 생겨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3번 유럽, 러시아, 중앙아시아, 남아공, 중동, 남미 유태인들의 알리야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유럽에 있는 100만 유태인들과 동구권, 러시아, 중앙아시아, 중동과 중남미와 남아공에서 유태인들이 모두 돌아오도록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아멘. 선포기도. 유대인의 왕이시요 만왕의 왕이신 메시아 예수와 이름으로 내가 선포하노라. 미국과 캐나다 교회 성도들은 협력하여 600만 유태인 알리야를 섬길지어다. 열방의 모든 정통 유태인들은 Jerusalem과 약속의 그 땅으로 속히 알리야할지어다. 유럽 유태인은 반유태주의가 거칠게 일어나는 것을 보며 알리야를 서두를지어다. 열방의 모든 성도는 알리야 하나님의 거룩하신 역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할지어다. 아멘.